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엔 폴리매쉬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최근에 폴리매쉬를 자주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현재 차트적인 분석 관점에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첫 번째 타점을 알려드렸을 때 오백칠십팔 원에서 반등해주면서 수익 한번 안겨드렸고요. 여기서 타점을 놓치신 분들께는 그 다음 타점으로 육백칠십삼 원에서 또 한번 타점을 알려드리게 되면서 단기 수익을 계속해서 챙겨왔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서 목표가 설정도 해드렸을 거예요. 칠백삼십삼 원에서 수평 매물대인 동시에 저항 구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분명히 이 부분을 맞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목표가는 짧게 여기에 맞춰서 익절을 하셔라. 그런데 보시면 어때요? 말씀드린 부분들마다 정확하게 반등해주고 정확하게 저항맞고 떨어지고 분석이 잘 맞아 떨어지면서 수익이 안정적으로 쌓여나가고 있죠. 하지만 이번 시간에도 맞고 떨어지면서 오히려 아래서 잡을 수 있는 유리한 기회가 오고 있기 때문에 앞전에 매수 기회를 놓치신 분들은 훨씬 더 효율적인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매쉬가 앞으로 어떠한 이유에서 오를 수가 있는지 그 근거와 함께 폴리매쉬 테마인 알더블유에이까지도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었죠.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정말 쉽게 우리 실생활에 비유를 하면서 장기적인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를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 영상을 통해서 상승 비전에 대한 이해를 꼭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수익 내기가 정말 쉬울 거예요. 상승하는 데에도 이유가 납득이 가고요. 하락하는 데에도 크게 걱정이 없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따라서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우리가 크게 걱정을 해도 되지 않아도 되니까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놓치지 않고 어떤 구간들을 공략해서 매수를 해야 실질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을지 타점 위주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개인의 원칙과 함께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잘 지켜주셔도 코인 투자가 이번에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안정적으로 쉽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도 늘 확인시켜드리고 있는 사실이죠. 중요한 건 알려드리는 자리에서 잘 매수를 하셨는지 그리고 정확한 손절가를 지켜주셨는지 원칙적인 매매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삼월 중순부터 저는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크게 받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제 말대로 조정이 깊어지고 있어요. 거시경제가 안 좋고 지정학적 리스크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혼자서 매매하는 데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시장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 아예 관망을 해버리거나 포기하는 게 정답이냐? 오히려 그 반대예요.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는 참 안타까운 게 보통 사람들은 시장이 오를 때 가격이 고점을 찍고 있을 때 매매 활동이 올라가거든요. 하지만 코인으로 큰 수익을 벌었다는 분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하락이 진행 중일 때 활동합니다. 이때 더 공부하고 매수 비중을 쌓아가요. 바로 파동 때문입니다. 사실 더 큰 기회는 이렇게 상승 채널 안에서 오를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 채널 안에서 이 하락이 끝나고 상승으로 전환될 때 그때 매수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지금부터 미리 공부하시면서 기회를 잡으신다면 이럴 때 같은 상승장이 오더라도 수익률이 훨씬 더 클 거예요. 왜냐하면 상승장일 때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것보다 앞전에 하락장이 끝났다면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이래서 기본적인 파동은 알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은 하락장에서도 경험을 쌓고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는 제가 소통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것들을 배워서 잘만 적용할 수 있다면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기회에 나도 한번 제대로 공부를 해서 하락장이 끝나는 시점을 잡아보고 싶다, 혹은 지금부터라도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칠 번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하는 매매가 자신이 없고 뚜렷한 매매 기준이 없다면 제가 무조건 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은 도움을 받아가시면서 안정적으로 매매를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폴리매쉬의 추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 추세를 통해서 단기 추세는 어떤 상황인지, 골든 크로스인지 데드 크로스인지 이것을 매일매일 매시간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여기에 따라서 상승과 하방에 대한 전략까지도 세워두면 우리들은 수익을 만들어가는데 일 퍼센트라도 훨씬 더 높은 싸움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폴리매쉬가 앞전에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여태까지 매수 채널, 이 상승 채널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파동이 굉장히 안정적이죠. 채널 상단 저항선에서 맞고 떨어지고 기법에서 반등해주면서 또 한번 상승해주고 그리고 맞고 떨어지고 하단선에서도 다시 한번 반등해주고 자세히 보시면 채널 안에서 정확하게 추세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우리가 잘 파악하고 매매를 할 수 있다면 저점에서 매수했다가 고점에서 매도하고 다시 한번 매수했다가 저점에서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복리 수익을 짧게나마 여러 번 반복해서 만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총 십 퍼센트 상승하는 거 삼십 퍼센트 수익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삼십 퍼센트 상승하는 거 육십 퍼센트의 상승 효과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단타를 하고 있느냐 아니면 마음 편하게 나는 장기 홀딩을 하고 있느냐 이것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게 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단타로 수익을 쌓아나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장기 투자는 어떨 때 하는 게 유리하냐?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장기 평선을 돌파해 줄 때 파동이 크게 나올 것 같다. 그러면 초입 구간부터 매수를 해놓고 그냥 마음 편하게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작년 칠월이나 작년 칠월에도 대추세가 형성되기 직전부터 꾸준하게 매수 타점을 알려드려 왔었죠. 그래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도 함께 만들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때 가능했던 건 대추세가 이미 형성이 되었으니까 현재는 어느 정도 파동의 고점에 이르렀기 때문에 단타 수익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이번 폴리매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타점을 살펴보면 어디가 가장 유리한 타점들이 될 수가 있느냐. 자, 지금도 보시게 되면 정확히 기법의 중앙선에서 반등이 나와준 상황입니다. 여기 확인해 주시죠. 그러면 반등하고 있다고 해서 지금 매수를 해도 되느냐? 이거를 파악하기 위해선 단기 추세를 확인하면 답이 나옵니다. 자, 네 시간 봉을 볼게요. 보시면 상승 추세에서 기법의 하단선을 이탈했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저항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 시간도 보면 마찬가지예요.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단기적인 하락 채널이 진행 중이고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확실히 살아나주는 것을 체크했을 때 매수할 수가 있는데 그 가격으로는 어디가 될 수 있냐? 육백칠십삼 원을 돌파해줄 때 매수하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런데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어요. 상승 관점은 육백칠십삼 원에서 매수를 하면 되는데 여기를 돌파해주지 못하고 저항 맞고 떨어지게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기법의 중앙 지지선이 되어주는 육백사십 원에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상승과 하방에서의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렸어요. 여기서 매수해야 될 때 매수를 하고 목표가에 도달하면 익절을 하고 손절을 해야 될 때는 손절을 해야 되는 개인의 확실한 매매 원칙을 지켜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수익들이 확실하게 나와요. 그리고 나는 매매 타점을 지키려고 하는데 내가 지금 영상을 시청해보니까 이프로님이 알려준 가격과 타점이 지금 다른 상황이다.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그럴 때는 제가 여러분들이 수정된 타점을 빠르게 참고해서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소통방에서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자리를 잘 지켜서 매수를 해주셨다 한다면 우리는 실시간 대응을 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은 안정적으로 나옵니다. 최근에도 수익 챙겨가시는 분들 정말 많죠. 따라서 확실하고 안전한 수익을 위해서는 소통방 신호를 잘 참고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확인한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입장은 백 퍼센트 무료고요. 배우길 희망한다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 칠 번을 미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달라질 수 있는 폴리매쉬의 대응 방법들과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다른 코인들의 정보는 소통방에서 마저 이어가기로 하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시장 경험을 쌓아 나가시면서 오랫동안 함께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